내 욕심만 또 차리기보다는, 예, 내 욕심을 차려도 뭐 말띠라서 뭐 강한 사주 같지만은 의외로 굉장히 소심해요.
음.
말띠분들이.
아, 속도 깊고.
예, 예, 예. 소심해요. 그런데 이제 막 살아가는 인생도 있겠지만은, 예, 소심한 분들도 많고, 예, 말띠라서 사람이 다 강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예. 안녕하세요. 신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하반기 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말띠분들 선생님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말띠분들이 참, 어, 고력도 많지만 풍파도 많고, 예, 인간의 좀 덕도 없고, 예, 살아오면서 너무나, 어, 인생을, 어, 일부 종사하는 사람도 조금, 어, 힘이 들고, 예, 그러한 사람 다 그렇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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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은 말띠 인생들이 참 보면은 살아오시는 분이 인간의 덕, 덕도 없, 없지만은 금전운도 잘 안 따라주는 형국이 많고, 예, 또 인간의 또 배신도 많이 당하는 사람도 많고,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말띠들이 조금 이, 이 힘들게 넘어넘어 온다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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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아, 좀 그러면은 인생의 풍파가 좀 많았던 분들인 건가요, 이분들은?
그렇죠. 그래도 오십이 넘어가시면서는 제 인생을 살아도 과언이 아니고요.
음.
예, 또 그동안에 힘들었던 건 그래도 이제 노후가 조금 편안해져요. 음, 노후가 좀 편안해서 말띠분들 그래도 용기 잃지 마시고요.
음. 음.
어, 누구나 다 인생 살아오면서 심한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음. 그쵸.
하지만 말띠분들도 굉장히, 어, 눈물이, 눈물바람도 좀 많고, 예, 인간의, 인간의 배신도 많이 좀 당한 분들도 많고, 예, 그러는데 이제 그게 이제 올부터는 조금 이제 그래도 내가 내 인생, 어, 뒤돌아보면 갈 수 없고, 이제 앞만 보고 가자는 식으로 가시면 그래도 큰 문제가 없고, 예, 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좀 용기 잃지 마시고, 예, 조금만, 음, 힘들으시면 그래도, 어, 말띠분들이 노후는 괜찮다 그러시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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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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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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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지금까지는 좀 내가 많은 것들을 책임지고 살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그렇죠.
책임감을 좀 많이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인간의 좀 바람도 많고 인간의 눈물도 좀 많고, 예, 좀 그런 걸로 해서 가슴 아픈 일들이 좀 많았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예.
음. 아, 좀 그러면은 이분들은 선생님 내가 좀 굳이 책임지도 않아야 되는 부분까지도 다 책임지려고 하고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 이분 성향이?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인간의 배신도 당하고, 예, 또 내 욕심만 또 차리기보다는, 예, 내 욕심을 차려도 뭐 말띠라서 뭐 강한 사주 같지만은 의외로 굉장히 소심해요.
음. 아. 음. 그쵸.
말띠분들이.
아, 속도 깊고.
예, 예, 예.
음.
소심해요.
음.
그런데 이제 막 살아가는 인생도 있겠지만은, 예, 소심한 분들도 많고, 예, 말띠라서 사람이 다 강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예, 또 남이, 남을 배려도 할 줄 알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인정 있는 분들도 많아.
음. 음.
예, 말띠분들이.
음.
음.
아, 그럼 우리 말띠분들은 어쨌든 지금까지는 그러면 인, 내가 이렇게 베풀었던 만큼 보답을 받는 건 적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아, 음,
그다, 그, 그렇지만 이제, 어, 가을부터 운세는 그래도 이제 노후가 편안하다 그러죠. 예, 노후가 좀 편안해지고, 그러니까 누구나 뭐 초년 중년에 고생하는 분들 어디 있어.
음,
다 그렇죠.
음,
예, 부모가 그렇다고 큰 재산을 물려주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한 뭐 분도 있겠지만은 더러더러 그러면 그 대신에 내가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말띠 분들이.
음, 음.
예, 내가 살아가면서.
아, 자수성가하시는 분들 많다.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어, 조금 이렇게 딴 길로 가시는 분들도 많고, 예, 예, 그래서, 어, 그분들도 이, 음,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말띠분들은 그래도, 어, 가을부터 다 누구나 다 어느 사람은 다 노후가 편안하고 노후가 좋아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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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말띠분들도 이제 노후가 좀 편안해지고 괜찮아질 거예요.
음.
음.
음, 어, 좋네요, 이제. 그래서 우리 말띠분들 하반기에 말띠분들 좋다니까 다행인 것 같고요.
예.
말띠분들 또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하반기에 누구나 마찬가지로 금전운일 것 같은데 금전의 운기도 좀 괜찮을까요?
그렇죠. 예, 금전의 운기도, 어, 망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흥하는 사람이, 예, 말띠 운세들이, 어, 노후에는 좀 많을 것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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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을 것이고, 어, 이랬거나 뭐 여지까지 평생에 뭐 사람 속에 사람 안 믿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음, 음. 아, 말년에. 음,
예, 그렇지만, 어, 내 마음을 많이 믿어라 그래요. 예, 남을 많이 믿지 말고, 어, 내, 내 믿음으로 넘어가면 그래도 크게 그래도, 어, 소득이 있을 것이고, 예, 또, 어, 흥하는 게 있을 것이고, 예, 좀 남는 게 있을 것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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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말띠분들이.
음.
예.
어. 그럼 우리 말띠분들은 선생님, 올해 하반기에 남은 달 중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 언제가 좀 가장 좋은가요?
예. 이제 말띠분들이 뭐, 어, 구월, 구월, 시월 달 요때부터는 좀 많이 풀려.
음, 음, 음.
예. 구월, 시월부터는 좀 많이, 예, 찬바람 불 때 많이 이제 풀리는 사람도 많고, 또 좋은 일 있는 사람도 많고, 예, 말띠분들이 조금 좀 뭐 금전 같은 거, 어, 사업 같은 건 무리하지 않으시면 괜찮아요.
찬바람 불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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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예, 예, 예.
그죠. 지금부터는 좀 말년의 기운이 좀 나쁘지 않게 찾아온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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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베풀었던 건 이제는 보답을 받는 시기가 온다.
그렇죠. 예.
음,
그냥 다 뭐 띠마다 이제 뭐 또 서로 다른 저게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어 또 우리가 제자가 뭐 저기에서 다, 다 띠, 띠마다 좋은 거는 아니고, 어 무슨, 어 말띠라고 다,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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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쁜 운기도 있어요.
그쵸.
예. 그 대신 그렇지만은, 어 노후에는 그래도 남을 믿기보다는 좀 남을 좀 배려하고, 예, 또, 어, 금전 뭐 직장 사업 이런 거는 좀 내가 자제를 하고, 예, 있는 금전을 관리를 잘해라 그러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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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음, 음, 관리 잘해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마지막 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예, 말띠분들, 어, 건강하시고요.
음.
어, 사업 번창하시고, 아, 저 여름 날씨에 더운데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예, 그리고 또 가을 이제 후반기부터는 그래도 찬바람이 불면은, 어, 그래도 또 말띠분들도 다 나쁘지 않고, 예, 그러니까는 용기 잃지 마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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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건강하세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